833. 오, 3tier. 야, 수확기 600에 드릴 800이잖아 이거. 아, 드릴 못 만드네. 수확기라도 만들어 가야겠다. 와, 뭔가 멋있네. 잘 되는구만. <laughs> 이거 퀘스트나 깨고 있으시다. 이거 수확하는 거 너무 불편한데, 이거 막 가방 같은 거 들고 막 클릭하면은 우두둑 하고 수확된다든가 그런 거 없나? 호로록 수확을 해버리고 자석으로 붙이기? 얘네들도 자석에 붙나? 광물류가 붙지 않나? 토마토도 전부 수확해버리고. 자석이 돼? 오케이 오케이. 자석이 되는 거면은 자석을 한번 가져와 보자. 내가 사다 둔 자석이 있나? <laughs> 뭐야 이거? 아, 얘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왜 자석이 붙는 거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시스템이구만. 여기 삽 떼버리고 여기다가 자석 붙여놔야겠다. 이렇게. 스프 그릇 왕창 가져와야 돼. 스프 그릇. 자, 1.3짜리 하나. 아, 여기 테이블로 써야겠다. 안되겠다. 역시 주방에는 옆에 여유 공간이 있어야 돼, 그치? 자, 다음 1 당근이었어. 아, 괜찮아. 근데 여기 1 토마토 있어요. 0.5 토마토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1 되겠지 뭐. 아이! 자르고 놓고. 어, 뭐야? 왜 나눠지네 이거? 잠깐만. 아, 나눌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laughs> 10개의 스프를 만들래요. 업적 달성. 완성한 건 떼버리자. 완성한 건 떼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로직톱으로 잘린다고? 나눌 수 있다고? 로직톱으로? 아, 얘네들을 이렇게 잘라서 다 갖다 붙이고 다 토마토. 야, 그러면은 작업보드를 이쪽에다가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로직톱 있는 곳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로직톱을 끌고 오자고? 그럴까? 로직톱을 여기에서 작동되게 할까요? 4를 입력을 하면 짠! 오! 그럼 요거 4인 거야. 오, 좋다 좋다. 당근이 4.5였으니까 9 입력하고 9에서 칼질을 하면 반토막 나니까 얘는 4.5가 된 건가 그럼? 4.5. 자, 됐고. 0.5 토마토 1 입력하고 1에서 칼질 한번 하고. 안 되잖아 얘는. 어이가 없네. 칼질도 안 되는 거를 지금. 오케이, 됐어. 야, 이게 다 퀘스트 그릇이야 이게 다. 좋아! 이거 맞죠? 295, 294, 286. 중심석. 와, 참 비싸게 받아가신다. 루비 161.5. 와, 루비? 루비 무게가? 1164. 아, 0.5 서비스 162. 와, 클로티움의 중심석 목걸이야. 와, 진짜 귀하다. 야, 다 했다. 퀘스트 완료하러 한번 가볼까.
Trade you for some guild.
토마토 2에 당근 4.5요? 당근 1.7. 아, 토마토 4, 토마토 1. 야, 마지막에 뽑은 게
Fetch me some scran. Thanks, I'm well chuffed.
좋아요. 먹고 집어 던진다니까. 인성이 다 터져가지고는 쓰레기들이야.
Thank you.
Thank you.
지금 집어 던지는 거 진짜. 자, 검 배달입니다. 3000. 그 와중에 뒤에 새로운 퀘스트가 하나 생겼어요.
I'll trade you for some guild tokens.
2899 목걸이. 오케이.
I'll trade you for some guild.
목걸이! 원하는 물건 이게 맞습니까? <laughs> 아니 잠깐만, 퀘스트 두 개만 완료했는데도 4748? 대박이네.
Scran. Thanks, I'm well chuffed.
와, 집어 던지는 거 봐. 스프 퀘스트 10개 완료. 난 저 성까지 가서 내가 다 먹여 살린다 여기 지금. 어? 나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에?
Thank you.
진짜 어? 동상 세워라. 중심석으로 해라. 야, 갈아치워 이거. 클로티움이네 이거. 좀 부러운데 저거? 끝났다. 근처에 또 퀘스트 막 생겼을 것 같지 않아요? 아이스엘름의 농장 퀘스트? 저건 좀 못 참긴 한데.
I'll trade you for some guild tokens.
아, 옥수수? 오케이, 옥수수 구하면 되지. 야, 그래도 아이스 헬름 오니까 확실히 이런 퀘스트 시켜주네. 잠깐만, 돌기둥하고 이런 거 좀 사기로 하지 않았었나? 아, 수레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석재 창문벽? 내가 원했던 거 이거 하나 있네. 석재 벽. 바닥이랑 좀 재질이 다르구나 지금 보니까. 석재 반쪽 기둥? 석재 기둥. 다른 기둥도 있다고? 아, 그래요? 여기는 석재 기둥이 끝인 것 같은데? 다른 데를 가야 되는구나. 새로운 퀘스트. 또 뭐 참죠?
I need something specific.
도끼? 겁나 많아. 됐다. 자, 다 옮겨 담았고. 335. 와, 아, 그렇게 오랫동안 퀘스트 했는데! 아, 330원밖에 안 돼. 중심석 이거 저기 넣어가지고 합쳐놔야겠다. 야, 얼마나 모였냐? 699? 아, 100 남았다. 100. 3tier 드릴까지. 그래도 못 만드네. 77짜리 코인 하나 있네. 옥수수 얼마였더라? 380원이었나? 하나 살 수 있나? 하나만 사면은 씨앗 복사하면 되잖아요. 후후후후후후. 아, 진짜 기둥 진짜 낭만 없게 설치된다 이거. 게임 개발자가 디자인 감각 센스가 없나봐. 내가 원했던 게 이게 아니야! 이거는 길이가 딱 맞긴 하네. 아, 이 삐죽 튀어나온 건 또 어떻게 좀 안 되냐 이거? 아, 그냥 위로 해가지고 오히려 좀 느낌이 요렇게 하면 오히려 성벽 같은 느낌이라서 괜찮을란가? 나쁘지 않아. 요것만 좀 수정하면은 좀 뭐 괜찮아지겠네. 나무 한 두 그루 심어 놓으면은 진짜 이쁘겠다 이거. 하지만 농사 토큰이죠. 왜 아픈 곳을 건드리다니! 못됐어. 근데 잠깐만, 이거 할 시간에 어차피 데코레이션 하는 것도 다 시간이잖아. 이거 지금 시간 낭비하지 말자. 최소한 옥수수 사와서 농사를 짓고 있는 상태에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잘하지. 자, 농장 코인을 가져왔습니다. 옥수수는 얼마죠? 210원 살 수 있네? 와, 비트 씨앗이 진짜 비싸구나. 옥수수 씨앗 하나밖에 못 사니까 옥수수 씨앗만 하나만 사면 되잖아. 좋아. 당장 농사를 짓도록 해. 어디다가 짓지?
여기. 오, 얘 잘할 거야. 흉물 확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 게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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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뭔가 후반 가면 좀 많이 요구할란가? 10개 너무 too much해 지금으로서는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만든 이유가 제가 이거 그 막 만든 게 아니고 요 구조에서 이쪽으로 요런 느낌, 여기 요렇게 구멍을 끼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여기로 이렇게 높아지고 여기 이제 집 성 같은 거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해봤어요. 근데 이거 나무 진짜 이거 너무 낭만 없어. 이거 나무가 안쪽으로 보이게 했었어야 됐나 이거? 씨앗 나오는 기준? 1.5g 이상이어야만 씨앗이 2개 나온다고? 아, 그래요? 1.5g 미만인 채소들은 씨앗으로 만드는 게 비효율적이네? 그렇구만. 아, 반대로 설치해볼까 그냥? 이렇게? 나무가 의외로 되게 이쁜 데코레이션을 하고 있었구나. 의외로 내부가 되게 꽉 찬 느낌이 나네. 내부가 엄청 이뻐졌어. 이 게임 건설하는 게임이었어. 공장 지어서 돈 버는 게임이 아니었어. 너무 작게 만들었나? 아, 지붕 쌓고 싶다. <laughs> 오, 큰 성이 있어야 돼 이쪽에는. 그치? 근데 내가 그걸 만들 수 있을까 과연?